면접 시험에 지각한 새내기 변호사.
아, 죄송합니다.
뭐예요?
지원자 강효민입니다.
도대체 그녀는 이 중요한 면접에 왜 늦었을까요?
뭐 급한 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 왜 늦었는지 얘기는 한번 들어볼까요?
지하철 안에서 책을 읽다가 역을 놓쳤습니다.
그녀가 지하철에서 읽었던 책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행한 류시화 시인이 엮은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입니다. 그녀가 역을 지나칠 만큼 책에 몰입했다는 건 그 책이 지금 그녀의 상황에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해줬기 때문입니다. 이 책은 세계 여러 작가와 철학자, 시인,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이 남긴 인생의 후회와 깨달음을 모은 책입니다. 그녀는 아마도 책에서 이런 글귀를 발견했을 겁니다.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내 가슴이 말하는 것에 더 자주 귀 기울였으리라. 더 즐겁게 살고 덜 고민했으리라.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될 면접 장소로 향하는 그녀는 긴장감과 걱정이 가득했을 겁니다. 그리고 내가 향하는 길에 대한 확신이 필요했을 거예요. 결국 그녀가 늦게 된 이유는 우연히 마주친 이 책의 문장들이 자기의 삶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 글자들의 의미가 중요한 면접보다 더 중요한 내 인생을 떠올리게 만들었고 그 생각 속에서 시간과 공간의 감각이 사라진 거죠.
강효민 지원자?
인생의 중요한 순간에서 선택의 기로에 선 당신이라면 이 책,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을 꼭 읽어보세요. 자신 스스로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묻고 답할 수 있을 겁니다.
강효민 불렀나요? 아, 네, 방금.